여기 임명했어 벌써. 여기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법치가 죽고 범죄자 대통령이 대한민국 법을 유린하는 암흑의 시대로 들어갔습니다. 정의는 죽고 불의가 판치는 암흑의 시대입니다. 지금 이 시각 저 청와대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 웃으면서 우리의 거부권 행사는 들은 채도 하지 않고 한마디로 내란 종합특검에 서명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국회 로텐더홀에서는 야당 당대표가 물과 소금으로 죽음을 각오하며 내란 종합특검을 제발 거부해달라, 내란 종합특검 하지 말아달라고 외치는데 저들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팽대를 굴리며 헌법을 유린하고 있는 이 시기, 야당 당대표는 목숨을 걸고 단식해야 하는 잔인한 대한민국의 지금의 모습입니다. 지난 6개월 내란 특검 할 만큼 했습니다. 3대 특검 500억 원 돈 쓰면서, 그리고 수사 인력 동원하면서 120여 명을 기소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재탕, 3탕의 특검을 하고자 합니다. 법원 행정처조차도 이야기했습니다. 사실상 3대 특검의 연장이다. 수사 중복 비효율이다. 민생수사 공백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154억 원 들여서 251명 투입해서 최장 171일 특검을 또 하겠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대한민국 민생 수사는 곳곳이 펑크나고 있습니다. 검찰의 장기 미제 사건은 18,000 사건에서 37,000건으로 폭증했습니다. 강도 살인사건 등 5대 범죄는 1,600건에서 4,100건으로 장기 미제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마디로 서민은 돈 뜯기고 강도로 위협받는데 야당 말살, 야당 탄압에만 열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정부가 민생을 지키는 정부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2차 종합특검 하는 이유는 딱 세 가지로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혹세무민 이재명 정부가 그들의 민생 파탄, 외교 파탄, 이 그들의 무능을 가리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지난 이재명 정부 시절에 무엇을 했습니까? 제대로 된 공동성명 하나 나왔습니까? 미국 쫓아가고 중국 쫓아 다녀봤지만 아무것도 얻은 것 없습니다. 오로지 그들은 지금 북한에 절절 매고 있습니다. 12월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대북전단 보낸 거 사과하고 싶다고 하더니 정동영 장관은 북한 무인기 사과한다고 합니다. 그래봤자 북한은 이재명 정부 쳐다보지 않습니다. 경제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소중한 국민연금까지 헐어서 외환 환율을 잡겠다고 했지만 다시 환율은 다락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물가 줄줄이 오르고 있습니다. 경제 파탄 일보 직전 아닙니까? 1인당 GDP 추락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집값은 어떻습니까? 이 혹세무민 정부가 본인들의 무능 가리기 위한 이 특검 반드시 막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한마디로 민생 곡소리를 정치 특검쇼로 막아내려는 이 민생 파탄 가리기 특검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두 번째는 내로남불 방탄특검입니다. 지금 이 정부의 또 하나의 키워드 부정부패 내로남불 이 정권의 김경, 강선우, 김병기의 공천 뇌물 특검, 전재수의 통일교 관련된 특검을 가리기 위한 이 내란 종합특검 반드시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그들의 범죄를 가리기 위해서 내란 종합특검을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썩은 비리를 단죄해야 될 칼날을 야당에게만 겨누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특검의 진짜 목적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번 특검의 수사 대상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느냐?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 각군 부대, 이렇게 세 가지가 수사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왜 포함시켰겠습니까? 한마디로 지방선거를 앞두고 현역 단체장, 국민의힘 현역 단체장 압수수색하고 뭐라도 있는 것처럼 탈탈 털겠다는 그 의도 아닙니까?
맞습니다.
바로 내란 종합특검으로 지방선거를 이겨보겠다고 하는 관권선거용 특검입니다. 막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진짜 해야 될 특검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루가 멀다 하고 나오는 김경 시의원의 입을 보십시오. 3억 원이 기본이라고 들었다고 합니다. 민주당 민주주의의 꽃인 공천을 갖고 매관매직한 것입니다. 이 사실 제대로 밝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안합니다. 여야 모두 한번 털어보자. 민주당의 공천 뇌물 게이트 제대로 밝혀보자 주장합니다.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김병기 탈당, 강선우 탈당으로 고리 자르기로 무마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국민은 속지 않습니다. 그들의 의원직 박탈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김경 시의원 사건을 강선우 의원 사건으로 초점 맞추는 것. 김경 시의원 어떤 사람입니까? 이번에는 영등포 구청장 공천받으려고 노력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뭘 했느냐? 작년에 특정 종교의 사람들을 3,000명 입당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오로지 김민석 총리를 위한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강선우, 김병기로 자르려는 그들의 의도는 더 큰 게이트를 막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뇌물공천 게이트 특검 반드시 해서 민주당의 부정부패의 끝이 어디인지 우리가 밝혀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맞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통일교 특검, 민주당 부지런히 물탑니다. 뭐 신천지를 한다 어쩐다. 여러분, 특검의 핵심 바로 민중기 특검이 전재수 사건을 꽁꽁 숨겼던 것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뻔히 보입니다. 아마 공소시효가 도과됐다는 이유로 전재수는 그 사건 그냥 끝날 것입니다. 왜? 지난 8월에 이미 알고 있었지만 12월 공소시효 만기인 사건을 묵혔습니다. 처음에는 4천만 원 넘는 돈을 받았다 하더니 최근에 나오는 것은 2천만 원 플러스 명품 시계 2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3천만 원이 넘지 않으면 이미 전재수 사건은 공소시효가 끝났습니다. 그들의 의도대로 전재수는 이제 날개를 달고 부산시장 나오겠다고 합니다. 이게 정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 맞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것도 특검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민주당은 내란 종합특검, 정량용, 관권선거용 내란 종합특검은 하지 말고 우리가 요구하는 진짜 필요한 공천 뇌물 특검 그리고 전재수 통일교 특검을 이야기하는 장동혁 대표 단식에 대해서 조롱하고 희낙낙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지난 16일에 무엇 했습니까? 장동혁 대표는 단식에 들어갔는데 여야 의원들을 불러서 청와대 오찬한다면서 빨간색이 싫어하지 않겠느냐, 어떤 색에 치중할 수 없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이거야말로 조롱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진짜 빨간색을 존중한다면, 진짜 제1야당을 야당으로서 존중한다면 그날 오찬하지 말았어야죠. 한마디로 조롱하고 희낙낙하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또 어떻습니까? 정치 예전엔 이러지 않았습니다. 야당 대표가 단식하면 그래도 방문해서 들여다보는 것이 예의입니다. 정청래 대표가 들여다보기를 합니까? 또는 원내대표가 들여다보기를 합니까? 한마디로 자기들은 가짜 단식만 하지만 진짜 단식하는 장동혁 대표를 조롱하고 있는 것이 여당 당대표입니다. 또 국회의장은 어떻습니까? 의료진을 보내달라고 하는데 여당 야당 다릅니까? 국회 의료진 파견도 거부하는 국회의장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야당을 철저히 말살하고 파괴하는 이재명의 민주당 정권, 우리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재밌는 것이 그들의 이 내란몰이, 내란 재판이 이재명 대통령한테 비수로 돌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엊그저께 백대현 부장의 판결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헌법 84조를 해석한 것과 다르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헌법 84조는 대통령에 대한 소추만을 금지하는 것이지 수사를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지금 온갖 직권남용, 사법 장악, 대장동 항소 포기, 그리고 재판 뒤집기 범죄 혐의가 매일매일 새로 생깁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수사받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이와 관련된 범죄 직권남용부터 갖가지 수사 뒤집기, 재판 뒤집기 범죄에 대해서 즉각 수사하십시오. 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 멈춰진 재판 반드시 재개하십시오. 여러분, 저는 역사가 기억한다고 믿습니다. 지금 2026년 현재 대한민국 헌법을 누가 유린하고 누가 법을 권력의 도구로 쓰고 있고 누가 법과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있는지 대한민국 역사는 기억할 거라고 봅니다. 이제 혹세무민용 정량용 2차 종합특검 즉각 폐기하고 중단하고 우리가 요구하는 진짜 법과 정의가 살아 숨쉴 수 있는 쌍특검 반드시 수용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게 바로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는 것이고 법을 지키는 것이고 정의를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를 위해서 제1야당은 끝까지 투쟁하고 싸우겠습니다.